안녕하십니까, S홀입니다. 오늘은 제가 담금주를 한번 해볼 예정이거든요. 담금주를 해보려고 제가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가지 담금주가 많다 아닙니까? 많은데 술을 먹더라도 아마 몸에 좋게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을 한 게 제가 이 한약재들을 구했거든요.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십전대보탕의 약재들입니다. 이 차례차례로 제가 설명해 드리면, 요게 숙지황, 요게 대추, 당귀, 작약, 백복령, 그다음 백출, 황기, 감초, 천궁, 계피, 이렇게 열 가지로, 열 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열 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이게 보통 끓여가지고 십전대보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끓여서 우러나온 걸로 이제 먹, 먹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는 술에 담아가지고 담금주를 해서, 담금주를 해서 먹으면은 술을 먹으면서도 몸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laughs> 여러 아빠들이 많이 생각하실 겁니다. 아, 술을 먹으면 몸, 몸이 많이 안 좋아진다 아닙니까? 저도 술을 많이 먹음으로 인해서 몸이 많이 안 좋아졌거든요. 뭐 제 바람이긴 하지만 이걸 먹고 좀 몸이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담금주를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일단은 요 병에 두 개를 담을 거거든요. 두 개를 담아서 정확히 일 년 뒤에 제가 개봉을 할 겁니다. 뭐 일 년 정도는 숙성을 해줘야 많이 우러나지 않겠나 싶어서 정확히 일 년 뒤에 개봉을 하고, 제가 좋아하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만날 수 있으면은 제가 만나서 같이 좋지 아니합니까? <laughs> 일단은 담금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제가 또 해볼 게, 담금주도 이제 뭐 이런 한약재도 하지만은 제가 담가보고 싶은 게 꼭 있었거든요. 담가보고 싶은 게 좀 있었나.
들어와 이 사람들을 들어와.
하여튼 키위랑요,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를 제가 같이 담금주를 해 먹어볼 겁니다. 한번 담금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바나나 주세요.
음, 자, 바나나.
이거 남동이 찌찌찌찌 안 가요?
음, 음, 바나나 많이 먹어요. 음, 빠빠이. 어. <laughs> 일단은 여기다가 제가 이거 병을 다시 깨끗하게 씻어 놨거든요. 씻어 놨으니까 일단 이 병에다가 이 담금주 전용 술이 있거든요. 담금용 술이 있는데 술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담금용 술이 조금 셉니다. 세긴 센데 일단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아, 많이 흘렸네. <laughs> 좀 흘렸긴 흘렸는데 일단은 십전대보탕에 이 한약재들을 넣고 마무리 짓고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지황을 넣고요. 아, 그 다음에 대추. 아, 대추는 뜨네. 그 다음에 당귀, 당귀를 넣고요. 아, 와, 이 한약재 냄새가 확 많이 납니다. 그 다음에 작약, 작약을 넣겠습니다. 작약, 백복령, 백복령을 넣고요.
그 다음에 백출 넣겠습니다. 백출. 백출. 그 다음에 황기, 황기 넣겠습니다. 와, 이거 먹으면 바로 날아갈 것 같은데요?
또! 아빠 따타.
응?
오빠.
또?
응.
자,
엄마가, 엄마가 말했잖아.
음, 문 닫아줘요. 바나나 잘 먹어.
응. 나 바나나 할게.
응? 어, 잘 먹어. 그 다음에 감초, 감초 넣겠습니다. 감초. 역시 양빵, 약방에는 감초죠. 천궁 넣겠습니다. 천궁. 천궁을 넣고 마지막으로 계피 넣겠습니다. 계피. 와, 계피 냄새 장난 아니네요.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부어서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딱 일 년만 참았다가 <laughs> 일 년만 참았다가 그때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몸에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래 그냥 이래 봐도 몸에 엄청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닫아서 으아, 같은 걸 한 개 더, 한 개 더 만들어 가지고 두 번째 거도 완성이 됐거든요. 두 번째 거도 완-, 완성이 됐고요. 와, 몸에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자, 두 번째로 제가 해보고 싶었던, 지금 요 십전 대보탕주는 두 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제가 꼭 해보고 싶었던 일명 바나나주, 바나나주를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 바나주, 바나나주 이름, 이름을 음, 빠나주로 하겠습니다. 빠나주, 빠라주, 빠라, 빠라주.
빠이!
여하튼 바나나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 하신 거 보니까는 안에 알맹이만 넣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통째로 다 넣겠습니다. 어차피 껍질에도 뭐 좋은 성분이 다 있는 걸 <laughs> 있기 때문에. 짜잔 짜잔 짠 짠 짠 짠. 바나나주, 바나나주 괜찮지 않습니까? 바나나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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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주, 바나주, 빠라주, 빠라.
빠이!
이 상태에서 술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딱 맞네. 좀 남았네. 어우. 원 바나나주, 여기도 똑같이 두 병을 만들어 보도록. 와, 바나나주 하면은 엄청 달달할 것 같지 않습니까? 일단 바나나주도 완성했고요. 키위주입니다. 키위주. 제가 키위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특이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 일단은 이게 털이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하긴 한데 이것도 그냥 까질 않고 껍질 벗기지 않고 그대로 넣을 겁니다. 일단 이것도 작은 병인데 한 네 개 정도 들어갈 거거든요. 일단 넣어.
아, 나. 아, 씨, 어이가 없네 진짜. 짝 안 들어가나? 에이씨. 여러분들 이건 그냥 반 자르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반을 잘라서 넣겠습니다. 반 자르면 제가 볼 때는 한 세 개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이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를까요? 아, 이렇게 잘라야 되겠구만. 키위입니다. 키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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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술을 붓고요. 키위주 완성했습니다. 키위주. 그리고 오늘의 담금주의 마지막, 제가 요 뒤져보니까, 집을 뒤져보니까 전에 쓰고 남은 요 금가루가 있더라고요. 금가루 뭐 담금주는 아니더라도 금가루를 넣어가지고 요 안에 넣어가지고 넣으면 이쁠 것 같거든요. 제가 한번 넣어가지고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딱 금가루가 싹 떨어질 때 참 이쁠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다 술을 넣고요. 여기다 제가 금가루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금가루가 떨어집니다. 와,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금 떨어지는 거? 와, 이쁘다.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와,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다 금가루입니다. 금가루. 금가루입니다. 금가루. 여러분들 부자 되세요. <laughs> 여러분들 부자 되십시오. 부자. 금가루 보시고 부자 되십시오. 부자. 와, 이렇게 보일까요? 와. 자, 오늘 담근 거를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십전대보탕주, 십전대보탕주거든요. 아, 벌써부터 색깔이 우러나옵니다. 벌써부터 우러나오고요. 요거는 바나나주, 바나나 담금주, 일명 빠나주. 이게 빠나주고요. 이게 키위주입니다. 키위주. 키위주입니다. 오늘 뭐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만 했고요. 이거는 그냥 금주. <laughs> 금주입니다. 금주. 괜찮지 않습니까? 하, 역시 이쁩니다. 이뻐. 아, 여러분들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요번에 이제 그냥 담금주만 담는 것만 일단 보여드리고, 십전대보탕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제가 먹을 거고요. 나머지는 한 육 개월 정도만 있다가 제가 먹을 생각이거든요. 그때 되면 제가 이제 깔, 깔 때 되면은 혹시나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제가 연락이 되는 분이 있으시다면 직접 찾아가서 제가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연락이 될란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laughs> 일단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laughs> 빠빠이. 와, 진짜 많네.